사람은 태어나서 <clears throat> 죽는 순간까지 옷을 입고 살아갑니다. 태어나서 가장 먼저 입는 옷이 뭐지요? 네, 베네 옷이라고 하기도 하고 갓저고리라고 하기도 하지요. 네, 입고 벗기 아주 편한 베네 옷을 입습니다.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 가면 또 입는 옷이 있지요. 원복이 있습니다. 제가 살던 고향에는 제가 유치원이 없어가지고 원복을 못 입어봤습니다. 아마 있어도 못 입었을 거예요. 어, 학교에 가면 또 뭐 입죠? 예, 교복 입습니다. 저희 아들이 어, 이 학년이 됐는데 교장 선생님이, 교장 선생님이 규율을 엄격하게 적용하면서 모든 학생은 다 아침에 교복을 입고 와라. 그래서 굉장히 아침마다 투덜대고 있습니다. 또 결혼할 때는 무슨 옷을 입지요? 예, 예복을 입는데 남자는 뭐 턱시도를 입거나 여자는 웨딩드레스 입지요. 예, 웨딩드레스 입었던 거 기억나십니까? 네, 너무 예뻤지요. 예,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또 결혼식에 갈 때는 뭐 입죠? 그냥 갈 수는 없잖아요. 우리도 챙겨 입고 가지요. 한복을 입거나 또 정장을 잘 차려입고 갑니다. 그렇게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여러 옷들을 갈아입고 또 바꿔 입습니다. 마지막에 우리 생명이 다한 날은 무슨 옷 입죠? 예, 수의를 입습니다. 그렇게 사람은 태어나서 죽는 순간까지 옷을 입으며 살아갑니다. 옷으로 시작해서 옷으로 끝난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사람은 우리의 옷이 제이의 피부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관심을 기울여야 되는 옷이 있습니다. 이 세상에 화려한 옷이나 멋지고 폼나는 옷이 아니지요. 오직 하나님께서 자녀된 우리에게 입혀주신 옷, 그 옷이 있습니다. 그 옷이 바로 그리스도의 옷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로 옷 입기를 항상 사모하고 갈망하며 또 주님이 주신 그 옷을 깨끗하고 거룩하게 지키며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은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와 성도들에게 전하는 복음입니다. 모든 성도가 입어야 하는 옷, 그리스도로 옷 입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누가 그 옷을 입을 수 있는가, 누가 그 옷을 입을 수 있는 자격이 있는가 가르쳐주고 그 옷을 입은 자들이 얻게 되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복은 무엇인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사도 바울은 이십육 절에서 누가 그리스도로 옷 입을 수 있는지 그 자격에 대해서 선포하고 있는데 우리 이십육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누가 그리스도로 옷 입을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된 사람들, 하나님의 딸이 된 사람들, 하나님의 자녀됨의 권세를 얻게 된 사람이 그리스도로 옷 입을 수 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직 자녀에게만 그 자녀에게 합당한 옷을 입혀주시는데 그 옷이 그리스도라는 것이지요. 근데 놀라운 것은 우리가 자녀가 되는 것이 그렇게 어렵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자녀입니다. 어떻게 자녀가 되었습니까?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믿음이 굉장히 중요하고 귀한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다 믿음을 주셨습니다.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믿음이 무엇입니까? 믿음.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것이 믿음입니다. 예수님의 생명을 받는 것이 믿음이고 예수님의 심장을 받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래서 신학에서는 믿음을 크레도라고 하죠. 우리의 믿음의 모든 고백의 내용, 그 신조가 크레도입니다. 바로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의 것을 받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것을 받았고 성령님이 주시는 것을 받았습니다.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게 되는 것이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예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 것이죠. 믿음 안에서 우리는 예수 안에 있게 되고 예수님이 또한 우리 안에 있게 되는 그 믿음의 신비를 알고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기만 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라고 불러주십니다. 넌 내 자녀가 되었구나, 내 아들 되었구나, 내 딸 되었구나라고 말씀하신다는 것이죠. 사도 바울만 이것을 말하느냐? 사도 요한도 이런 내용을 말씀하고 있죠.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요절 말씀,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영접하는 자. 한번 암송해 보겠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사랑하는 여러분, 자녀이십니까? 네, 아멘이죠. 우리 모두는 자녀입니다. 이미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그 주님을 믿고 고백함으로 우리는 자녀됨의 권세를 얻었습니다. 우리는 자녀가 되려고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수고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미 우리는 자녀입니다. 그러면 그 자녀됨의 권세로 살아가면 되는 것이죠. 그 자녀됨의 권세를 누리시면 되는 거예요. 아버지이신 하나님 앞에 나가서 하나님, 내가 자녀입니다. 나에게 이거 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라고 자녀됨의 권세를 쓰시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에게 자녀됨의 권세를 주셨고 그리스도 안에 거하며 그리스도를 누리며 살아가도록 인도하셨습니다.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녀이고 주의 몸을 이루는 교회입니다. 세상에 나가서 주눅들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교회를 향한 비난이 아무리 거세다고 할지라도, 교회를 향한 사람들의 평가가 아무리 무섭다고 할지라도 결코 내가 그리스도인인 것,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 주의 몸된 교회가 된 것을 자랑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이 뭐라고 하면 오히려 우리가 그 사람들에게 변호해야 되고 오히려 그들에게 생명의 복음의 전달자가 돼야 되는 것이죠. 특별히 사단 마귀 앞에서도 위축되거나 주눅들지 마시기 바랍니다. 마귀가 우리를 참소할 때도 네가 아무리 그래도 난 하나님의 아들이다. 네가 아무리 나를 참소해도 난 하나님의 딸이다. 그 권세를 주장하시며 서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히려 자녀답게 강하고 담대한 마음으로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오시고 강하고 담대한 마음으로 세상 앞에서 여러분의 자녀됨의 권세를 드러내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자녀됨의 심, 그 권세에 맞는 옷을 입혀주시고 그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해 가시는 것이죠. 자녀됨에게 허락하시는 한 주님이 입혀주신 새 옷이 있어요. 그것이 그리스도입니다. 우리 이십칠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합하기 위하여. 아멘. 사도 바울은 우리가 주님의 몸을 이루는 교회, 자녀됨의 권세를 얻은 교회 성도로서 그리스도로 옷 입기 위해서 전제 조건이 있다 말씀하고 있죠. 그리스도로 옷 입기 위해서 무엇을 받아야 된다고 말씀합니까? 세례를 받아야 된다. 그리스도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아야 된다 말씀해요. 근데 우리는 이미 세례를 받았잖아요. 우리가 세례를 받을 때 이루어지는 놀라운 영적인 변화가 있습니다. 특별히 에베소서에서 바울은 네 가지를 이야기해요. 세례를 받을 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함께 죽습니다. 여러분 다 죽었습니다. 아멘 아니십니까? <laughs> 여러분 다 예수와 함께 죽었습니다. 근데 그 순간 또한 예수와 함께 다시 살아납니다. 여러분 이미 다 살아나셨습니다. 그 후가 더 중요하죠. 예수와 함께 승천합니다. 그리고 예수와 함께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있습니다.
바울은 이런 것들이 미래에 이루어질 것이 아니라 이미 우리가 세례를 받을 때 다 함께 이루어졌다고 말씀합니다. 골로새서에서는 이것을 더 정확하게 말하지요. 우리의 부활 신앙에 대해서, 천국 소망에 대해서 말씀하면서 골로새서 삼 장을 보면은 위의 것을 찾으라고 말합니다. 왜 위의 것을 찾아야 되느냐? 너희의 생명이 하나님 안에 감추어져 있기 때문이다. 이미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 감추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참된 생명, 진짜 생명은 이미 하나님 보좌 우편에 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땅을 살아가면서 계속 위에 있는 내 생명을 찾아라. 내 생명의 본질은 이미 천국에 가 있다. 내 생명의 본질은 이미 하나님 안에 감추어져 있다. 그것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그것이 부활 소망이고 천국 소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땅의 것은 다 벗어버려라. 이 땅에는 우리의 육신이 남아서 살아가게 되는데 그 생명 만난 날을 기대하면서 고대하면서 살아가라. 그렇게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서나 에베소서나 골로새서에서 동일하게 말씀하는 내용은 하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세례를 받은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와 이미 합하여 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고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되어 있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속하여 있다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합함으로 이미 주님과의 새로운 인격적인 교제와 관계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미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은 존재가 되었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후에는 어떤 세상에 다른 옷을 입으려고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어떤 다른 옷을 입으려고 몸부림치지 않아도 됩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아갈 때 육신으로 보이는 이 겉옷만이 아니라 또 다양한 옷을 입잖아요. 다른 사람들에게 수치나 부끄러움을 당하면 그것을 가리기 위해서 나의 어떤 외적인 것을 갖추고 또 내 마음을 새로 강하게 하려고 애쓰고 몸부림칩니다. 그러면서 다양한 옷들이 입혀져요. 자존심의 옷을 입고 또 사람들에게 내가 더 자랑하고 싶은 것들을 입고 다양한 것들을 입습니다. 근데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기 위해서는 그 모든 것들이 다 벗어져야 됩니다. 자존심의 옷도 벗어야 되고요. 사람들 앞에 우쭐하는 자랑의 옷도 벗어야 되고요. 다른 사람들한테서 찢겼던 상처의 옷도 벗어야 되고요. 부끄러움의 옷도 벗어야 되고요. 다 벗어야 됩니다. 주님은 다 벗기십니다. 우리가 세례를 받을 때 죽잖아요. 죽은 사람은 더 이상 옷이 필요 없습니다.
그런데 살아날 때 주님이 그리스도로 다시 옷 입혀주셨어요. 그 주님만 바라보고 살아가면 된다는 거예요. 내가 세상에서 아무리 부끄러운 인생이 있었어도, 수치스러운 인생이 있었어도, 눈물 나고 탄식하는 인생이 있었어도, 그로 인해서 내가 그것을 가리기 위해서, 덮기 위해서 다양한 옷을 입었어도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는 순간 그 모든 것들은 다 이제 필요가 없습니다. 오직 나에게 입혀진 예수 그리스도, 그 옷만 바라보고 살아가면 세상에 나가서 하나님 앞에서 얼마든지 당당하게 담대하게 설 수 있는 것이죠. 주님은 이미 우리에게 그 옷이 입혀져 있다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은 존재라는 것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거듭났다는 것을 날마다 기억하고 고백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나와 함께 있는 지체들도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존중하고 함께 협력하고 함께 동역해야 됩니다. 그것이 교회인 것이죠. 교회 안에 있는 모든 지체는 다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들입니다. 이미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었는데 우리가 누구라고 그들을 평가하며, 우리가 누구라고 그들을 정죄하며, 우리가 누구라고 그들에게 비난하겠습니까? 오직 하나님이 인정하셨고 오직 하나님이 받아주신 존재들인데 우리가 그들을 향해서 어떤 말을 할 수 있고 어떻게 평가할 수 있겠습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은 나와 동등한 하나님의 자녀됨의 권세를 가진 존재라는 것을 인정하면서 서로 사랑하고 서로 섬기고 서로 협력하면 되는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됨의 권세를 받은 사람들, 성도들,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은 성도에게 주시는 은혜와 복이 있습니다. 그것이 이십구 절 말씀이지요. 우리 이십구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아멘. 우리는 다 하나님의 자녀예요. 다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었습니다. 그리스도께 속한 자예요. 그러면 아브라함의 복을 누린다는 거예요. 혈통적으로는 이방인이죠. 혈통적으로는 아브라함의 자손이 아니죠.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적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모든 복을 우리도 다 받아 누리게 되는 것이고, 그 또한 그 아브라함의 복을 상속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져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 아브라함에게 주신 유업이 무엇입니까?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나와 있죠.
그 말씀의 내용을 보면은 일곱 가지의 복이 있어요. 네 가지는 개인적인 복입니다. 그리고 세 가지는 공동체적인 복이에요. 개인적인 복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이 되어 주시겠다고 하셨어요. I will, 내가 너에게 복 되어 줄게 라고 말씀하세요. 또 아브라함에게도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네가 복이 되라. 넌 이제 복이야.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리고 너의 이름을 창대하게 해주겠다. 네 이름 유명하게 해줄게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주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해 줄게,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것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개인적인 복 네 가지예요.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주신 공동체적인 복 세 가지가 있어요. 너로 큰 민족을 만들어 줄게. 네 후손들이 큰 민족이 될 거야 라고 말씀하시죠. 또 약속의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겠다. 민족의 복을 주셨고 자손의 복을 주셨어요. 그리고 네 자손으로 인하여 천하 만민이 복을 받을 것이다. 이게 세 번째 공동체적인 복이에요. 이 복이 아브라함에게 주어졌는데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을 때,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게 되었을 때 그 복이 또한 우리의 복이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하나님이 여러분의 복이십니다. 또한 여러분도 복이십니다. 여러분의 이름도 창대하게 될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몰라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여러분의 이름을 기억해 주십니다. 여러분이 천국에 들어가는 그날 하나님 여러분의 이름을 크게 불러주시면서 달려나와 여러분을 안아주실 것입니다. 그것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날이 되겠습니까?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복이 풀어질 거예요. 여러분을 비난하고 저주하는 자들에게는 그 저주가 돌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여러분에게 주신 은혜와 복이에요. 그 은혜를 이 땅에서 누리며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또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큰 민족을 이루실 거예요. 우리의 자자손손 대대로 믿음의 가문이 이루어지고 믿음의 집안이 이루어진 것들을 보게 하시겠죠. 또한 우리의 자손들이 믿음의 자손으로 커가는 그러한 복을 누릴 뿐만 아니라 약속의 땅이 우리 자녀들의 인생에도 열리고 풀어지는 복을 누리게 하실 거예요. 우리 자손으로 인해서 천하 만민도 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로 옷 입게 되면서 이 복이 우리에게 주어졌어요. 이 복이 여러분의 것입니다. 뭐 다른 복 찾으려고 애쓰지 않아도 돼요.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모든 필요한 것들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고 주고 계십니다. 받아 누리기만 하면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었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모든 복이 우리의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기억하면서 날마다 자녀됨의 권세로 아버지 앞에 나아가고 그리스도로 옷 입었음으로 인해서 기뻐하고 그 주님을 누리실 수 있길 바랍니다. 또한 나에게 주신 이 복이 그대로 내 자녀들에게도 상속될 것이라는 것을 믿고 확신하면서 날마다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자녀됨의 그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지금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리스도로 옷 입고 아브라함의 복을 유업으로 입고 상속하기를 바라는 모든 성도들과 주신 가정과 자녀들 위해 주의 몸된 교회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